최근의 흐름으로 돌아와가지고 예, 그때의 흐름을 딱 보는 거예요. 요 자리가 12,700원, 650원이라 그랬죠. 그러면 뭘 하냐 그러면요. 여기를 돌파를 하거든 여기 돌저지를 노리시라고요. 자, 다시 설명드립니다. 자, 저 앞에 1번 고점이 있었는데 에나 거기가 지금 2번에서 저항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여기를 노리는 거예요. 이 3번 자리를. 아시겠습니까? 그러면은 돌파 여기서 예, 1번 저항은 받았지만은 예, 여기서 내려오면은 여기서 돌저지가 걸리는 자리죠. 그럼 요 자리에서 내가 매수할 줄 알아야 된다고요. 자, 정석은 1번까지 넘어가 버리면은 더 좋아요. 1번까지 넘어가 버리면. 근데 여러분 제 말을 잘 들어보세요. 여기서 1번, 2번을 넘어가고 나서 예, 다시 1번, 2번의 돌저지를 기다린다. 요 자리. 여기서 제가 편의상 예, 세모라고 표시를 할게요. 요 세모 자리에 돌저지를 기다릴 수도 있죠. 맞잖아요. 13,500원을 돌파치고 나서 만약에 14,000원 이래 갔다가 눌러줄 때 13,500원에서 들어가도 되죠. 세모 자리, 2번 자리에서. 근데 실전에서 저기서 돌파를 했다가 2번을 돌파했다가 안 눌러주고 상한가로 바로 가는 경우가 많다고요. 급등주들. 이해됩니까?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13,500원을 돌파를 할 때까지 기다려 하지 말고 3번에서 하지 말고 예, 3번 요 자리에서 하지 말고 예, 왜? 머리 위에 1번이 있기 때문에 1번 저항이 있기 때문에 눌러주더라도 3번에서 하지 말고 예, 1번, 2번 저 라인을 돌파를 한 걸 확인을 하고 하는 게 정석이라고요. 근데 그 정석대로 하다 보면 예, 실전은 변화무쌍하거든요. 그러면은 이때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돌파를 하고 난 종목의 돌저지를 기다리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1번, 2번 13,500원을 돌파를 하고 13,500원에서 기다리는 게 정석이라고요. 근데 실전에서는 13,500원을 돌파를 하고 돌저지 안 해주고 그리고 바로 상한가로 꼽아버린다고요. VI가 들어간다든지 해가지고 바로 상한가에 밀어붙이는 경우가 생긴다고요. 무슨 말 이해됩니까? 그래서 야매로, 정석은 아니지만 야매로 예, 2번 눌러 13,500원 돌파는 못했지만 내려올 때 3번 돌저지에서 그 밑에 돌저지에서 일단은 내가 매수 진입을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면 2번 한번 눌러봐 주세요. 정석은 1번, 2번 라인을 돌파, 13,500원을 돌파하고 나서 그 돌저지를 기다리는 게 정석인데 이때까지 그렇게 공부했죠. 그게 정석의 교과서예요. 근데 실전에서는 교과서대로 책대로 핫스탁이 말한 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실전은 항상 변수가 있고 예외가 있고 대부분의 상황에서 보면은 1, 2번을 돌파하고 나서 예, 돌저지 13,500원 안 해주고 바로 상한가로 가버리는 경우가 허다하다. 자, 이럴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예, 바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야매로 작업한 거야. 야매로. 야매라가 무슨 말인지 아시죠? 보통 제가 야매라고 표현하는데 정석은 아니지만은 예, 왜냐면은 3번 라인 돌저지에서 사가지고 2번을 돌파하게 되면은 나는 수익을 안고 예, 더 높은 곳까지 따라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3번 라인에서도 공략하는 매매를 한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정석은 1번, 2번 돌파를 하고 나서 해야 되는 게 정석인데 돌파하고 나서 안 눌러주고 바로 상한가를 가버리면 내가 낙동강 오리알 돼버리고 예, 그 다음에 뭡니까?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격이 돼버리고 이래 돼버리니까 그러면은 이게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는 몰라요. 13,500원을 일단 저항 맞고 내려올 때 재돌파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고 일단은 내가 3번에서 매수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 그날 제가 매수했던 자리가 요 라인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보세요. 12,700원, 650원인데 아래로 1%니까 12,800 얼마가 여기서 뭐 900원이라고 합시다. 여기서 내가 매수를 했다. 자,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 못 넘어가면 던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 말했죠? 저항을 못 넘어가면은 예, 매도라 그랬죠. 여러분 내가 3번 돌저지에서 샀다. 맞죠? 그러면은 딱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요 2번, 1번, 예, 요 전고점 13,500원을 넘어가느냐 못 넘어가느냐. 넘어가려고 하면은 미친 듯이 거래가 들어와야 돼요. 여기서. 자, 보세요. 근데 미친 듯이 안 들어왔죠? 처음에 13,500원을 치러 가가 13,450원을 찍었는데 맞죠? 이때는 거래가 들어왔죠? 그럼 여기를 넘어가려 그러면은 얘가 10층까지 갔어요. 오늘 15층까지 가야 되는데 8층에 보니까 물 마실 데가 있네. 8층까지 내려와가지고 물 한잔하고 다시 올라가는데 예, 얘가 힘이 빠져가지고 고점 저항 요 전고 돌파를 실패해버린 거지. 분봉에서의 전고 돌파를 실패해버린 거죠. 그때 거래도 많이 안 들어왔죠. 맞습니까? 앞에 거래가 더 많잖아요. 미친 듯이 들어와가지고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 넘어가려 그러면은 예, 물 마시고 와가지고 저기서 막 게토레이 마시고 포카리스웨트 마시고 얘가 그게 뭐라? 예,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쳐올려야 되는데 여기서 못 넘어가 보니까 이제 여기서 잘 보세요. 자, 여기서 보십시오. 요 자리가 예, 돌저지 자리예요. 별표 쳐놨어요. 그럼 여기 돌저지니까 여기서 샀단 말이에요. 샀는데 여기를 3번 고점이죠. 아, 1번 고점이죠. 1번하고 2번. 예, 같은 고점 자리입니다. 예, 1번 자리도 되고 2번 자리도 돼요. 1번에서 보면은 요 자리, 요 자리. 예, 그러니까 길게 보면은 요 자리. 이거 알아야 됩니다. 모르면 안 됩니다. 요 자리를 내가 아까 1번이라 그랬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최근에 여러분 이제 보니까 요 자리가 이제 1번 자리면서 2번 자리, 2번이 왜 못 넘어갔느냐. 1번 전고점 때문에 못 넘어갔다. 그걸 분봉에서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매매를 시도하게 된 배경은 뭐냐 그러면은 30분봉을 보면은 수급봉이 너무 멋지게 잡혔잖아요. 예, 타기가 제일 좋아하는 거, 윗꼬리 없는 거 맞습니까? 예, 그 다음에 대량거래 들어왔죠? 맞습니까? 예, 이 수급봉이 잡혀가지고 매매를 진행한 거예요. 자, 근데 보세요. 자, 별표 자리에서 돌저지는 일단 나왔다. 3번 라인에서 나온 거예요. 요 자리 노리라 그랬죠. 희한하죠? 지지와 저항에서 딱 걸리잖아요. 그리고 돌저지가 예, 받아들잖아요. 근데 돌저지에서 됐다고 해가 무조건 이게 고점을 돌파하는 게 아니라고요. 거래가 들어오면서 예, 강하게 넘어가야 되는데 강하게 못 넘어가니까 이게 400원일 거예요, 아마. 예, 400원이네. 예, 아침에 고점을 한 호가 차이로 못 넘어가고. 그러면 여러분 이게 400원이지만은 11,800원에서 있잖아. 12,800원에서 13,400원 같으면 600원이에요. 600원이면 프로티지가 얼마예요? 3% 넘죠? 이해되시나요? 무슨 말인지? 그러면 내가 여기서 못 넘어가면 여기서 던지고 나오면 단타가 되는 거잖아요. 12,800원에서 13,400원이 600원이 작은 게 아니라고요. 이 600원이 얼마나 큰 건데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그럼 여기서 다 못 먹더라도 내가 여기서 내려올 때 팔더라도 2%는 먹을 수 있죠. 2%를 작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근데 왜 이 매매를 하느냐? 2% 먹으러 들어간 건 아니에요. 나는 들어갈 때 여기서 자 돌파, 그 다음에 돌파된 저항의 지지, 돌저지, 그리고 이 고가를 갱신해주고 얘가 상한가 가기를 바랬는데 내 뜻대로 안 된 거죠. 내 생각대로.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에라이 잘 먹고 잘 살아 하면서 던져주고 나오는 거예요. 거의 한 5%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왔다고요. 저 짧은 시간에, 저 10분 동안에. 삼성전자 10분 동안 들고 있어 보세요. 삼성전자 1%도 안 움직여요. 이해되십니까? 근데 아무 종목이나 막 하는 게 아니죠. 예, 내 돈 매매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죠. 이때까지 한 달 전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주전보리 기마라, 그 다음에 수급봉, 그 다음에 돌저지를 이용해서 매매를 하잖아요. 예, 그러면 겁내지 마시라고요. 자, 여기서 한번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다 지우고 나서 여러분한테 설명, 여기서 요거 하나 설명드릴게요. 자, 돌저지 자리에요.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4번. 자, 따라 읽습니다. 지지가 이탈되면 저항이 된다. 저항이 된다. 지지가 이탈되면 저항이 된다. 지이저. 기억나시죠? 4번 항목을 보세요. 지지가 이탈되면 저항이 된다. 따라 있죠, 전부 다. 자, 그러면은, 자, 차트 한번 가보세요. 예, 보세요. 별표 자리가 지지선이죠. 돌저지 아닙니까? 별표 지났잖아요.
자, 지지가 이탈되면 자, 저항이 된다. 자, 여기서 저항이 된다. 보인다. 1번. 진짜 저항이 되네. 못 넘어가네. 자, 저항을 못 넘어가면 대빠꾸 말고는 길이 없다. 대빠꾸 쳤네. 맞죠? 자, 그러다가 횡보하고 하다가 예, 다시 또 내려왔다가 올라갔는데 어머나 진짜 또 못 넘어가네. 지지가 이탈되면 저항이 된다. 이걸 지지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요 자리는 3번 돌저지 자리고요. 예, 지지가 이탈되면 저항이 된다. 4번은 지이저 자리가 되는 거라고요. 차트를 조작한 게 아니고. 와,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몰랐던 사람들은 아는 사람들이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몰랐던 사람들은 아, 주가가 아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구나. 지지와 저항 사이에서 저항을 못 넘어가면 대빠꾸 치고, 예, 그 다음에 지지 자리에서 지지가 되었다. 그 다음에 돌저지가 되었다. 전저점에서 지지가 되었다. 그러면 다시 위로 올라가는데 위로 올라가가 위에 저항 못 넘어가면 대빠꾸 말고는 길이 없고, 그럼 대빠꾸 치다가 지지가 이탈돼 버리면은 그 지지가 다음번에는 저항으로 작용해 버린다고요. 그러니까 3번 지지 자리가 이탈돼 버리니까 4번에서 두 번이나 예, 저항이 돼 버리니까 아, 이거 오늘 예, 4번 저항 못 넘어간다. 맞죠? 그러니까 나가리 돼버리면서 쭉 빠져버리잖아요. 5장이 되니까 더 빠져버리잖아요.